안녕하세요, 꿈자리입니다. 오늘은 절방석 사이즈가 도대체 얼마나 되는 건지 감이 안 오신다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렇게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하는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용서하세요.
지금 보시면 화면에는 지금 차례대로 A4 용지랑 일반 키보드, 그 다음에 줄자를 대서 이제 센치를 볼 수 있게 했고, 70에 110짜리 절방석을 놔뒀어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사이즈에 대한 느낌을 볼 수 있게 했고, 이렇게 와서 보면은 70에 110 사이즈의 절방석은 솜을 넣었을 때 약 한 105cm, 6cm 정도로 이제 줄어들어요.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이거는 솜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높이가 생기니까 아무래도 사이즈가 줄어드는 거겠죠. 그럼 제가 한번 실제로 절을 해보면서
고맙습니다.
저희가 많이 접한 60에 90이랑 지금 보고 계신 70에 110 사이즈 절방석이 얼마나 여유가 되는지 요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랑합니다.
한번 절을 해보겠습니다. 절을 보통 무릎이 요 끝에 부분에 오게끔 이제 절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절을 해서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이렇게 절을 하게 되죠. 그러면 보시다시피 무릎과 팔꿈치의 간격이 그래도 한 20cm 정도 나게끔 되고, 그리고 보통은 이제 여기 손목까지만 절방석이 오면은 되거든요.
고맙습니다.
이게 더 이상 떨어지면
사랑합니다.
여기가 바깥으로 나가면 좀 불편하기 때문에 사이즈가 90cm 정도는 돼야지 어느 정도 될 거로 보여요. 제 키가 177인데 요 정도 사이즈가 와야지 그 일반적인 사이즈는 다 될 것 같아요.
미안합니다.
그래서 110 사이즈는 좀 클 수도 있고, 60에 90은 좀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사이즈가 떨어지죠.
용서하세요.
그래서 요 정도면 될 것 같고, 보면 키보드가 110 사이즈는 보면 두 개 하고도 좀 넘게 되고, A4 용지는 하나, 둘, 셋 하고 약 반 정도가 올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
정확한 센치는 재봐야지 알겠지만 이 정도의 크기고, 생각보다 70, 110 사이즈는 일반 키보드를 놨을 때 두 개가 넘는 걸로 봐서는 되게 크죠.
사랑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 감이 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